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열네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흰옷 입은 무리들 중에 일 절입니다. 흰옷 입은 무리들 종려가지 손에 들고서 주님 앞에서 외치는 구원의 함성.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각기 다른 장르로 잠시 멈춤 사이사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거듭나는 그리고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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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나이 나이 우 우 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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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나이 나이 우 우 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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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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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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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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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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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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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바로 그때의 사람이 산들을 마주하며 우리 위에 무너지라, 우리 위에 무너지라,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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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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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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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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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더라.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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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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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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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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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우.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바로 그때의 사람이 산들을 마주하며 우리 위에 무너지라, 우리 위에 무너지라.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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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나이 나이 우우.